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즐길 게임 샷건 킹 체크메이트입니다. <laughs> 길게 볼 거 없이 바로 게임 가볼까요? 자, 왕자 모드입니다. 무기 사거리 6, 이렇게 발사각 요렇게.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은 굉장히 무식하게 샷건 난사하는 그런 단순한 게임 같지만 이 게임 굉장한 심리 게임입니다. 자, 글러먹을 왕이었대요. <laughs> 오, 파멸입니다. 오로지 파멸. 건방진. 감히 왕한테 돈을 벌고 싶니? 그럼 왕한테 붙어야지. 백색의 킹의 탑으로 향했대요. 자, 시작입니다. 이 게임 실제 체스랑 똑같습니다. 정해진 총알 개수로 싸우는 거예요. 자, 우선 발사각하고 안 나오죠? 자, 그러면 제가 위치를 살짝 바꾸겠습니다. 지금 둘이 들어와요. 살짝 안 나오죠? 그러면 요렇게 가볼까요? 오, 이놈들 fuck you. 자, 지금 잘 보세요. 나이트가 움직이는 거리, 그 다음 킹하고 이렇게 움직이죠? 자, 여기로 빠세이. 지금 장전해야 돼요. 두 발 쐈거든요. 빠세이. 오, 누이. 아, 지금 얘가 체크메이트란 말이죠. 살짝 움직이면서 fuck you. 와, <laughs> 너는 안 나올 테지, 각이. 그렇죠? Fuck you. 얘네들은 나오죠. 자, 왕에게 죽음을. 오케이. 니넨 다 죽었다. 빠세. 자, 이렇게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체스는 장기하고 룰이 비슷하죠. 자, 거기서 이제 확정된 발사각 추가 탄환 한 발 좋죠. 자, 김인자 도약. 폰 2개 추가? 아, 자기 체력. 아, 필요 없죠. 훌륭한 대화수단 하나면 충분합니다. 항상 그래요. 게임이란 걸. 자, 그대들아, 나에게 죽을 각오를 좀 하지? 건방지게 다가온단 말이야? 자, 그럼 지금 비숍이 이동하는 거리라고 하면은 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체크메이트 당하겠죠? 그럼 뒤로 하나 빠지는 거예요. 그럼 얘가 만약에 이동하면은 이쪽으로 갈 겁니다. 저는 천천히 기다릴 거예요. 뭘 할 게 없거든요. 굳이 총까지 쓸 필요는 없죠. 오케이. 오케이. 한 발 더 나와. 한 발 더 나와. 오?
어? 어? 아, 이거 방심했는데? 캐슬이죠? 성. 자, 다시. 이거는 제 진짜 실수예요. 너무 오버해서 놀았어요. 이게 제가 비숍하고 나이트만 자꾸 보고 있었어요. 건방진, 내가 죽이러 간다. 미리미리 쏘셔도 돼요. 지금 노리는 애들 중에서 크게 움직이는 애들부터 죽이면은 어차피 이런 애들입니다. 게 없어요. 건방진, 건방진, 아, 총알이 부족하구만. 건방진. 이렇게 하면 총알 없어지면 죽는 건가? Oh my god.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망했네. 총알을 하나 채울 때까지 좀 찾아야겠어요. 자, 총알. 훌륭한 대화수단이 완성되고 있어요. 이리 오지 않겠어? 건방진. Yes. 좋아요. 자, 게임은 굉장히 단순한 구조예요. 우리가 아는 룰에 로그라이크 룰이 더해지는 식이죠. 자, 15턴 후 비숍 2개 추가 필요 없죠? 민병대, 폰. 가장 기본이 되는 병사예요. 오, 일단 민병대로 갑시다. 왜냐면 나 말고도 다른 유닛이 있으면 걔네들이 힘들어 하겠죠. 자, 훌륭한 대화수단을 쓰기 위해서는 fuck you, fuck you. 자, 장전하고 들어왔죠? 그럼 얘는 날려야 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동하고 fuck you. 하고 왔네요. 또 이동하고 fuck you. <laughs> 내가 니들 따위한테 쫄겠냐. 인간적으로. 어디 왕한테 개기고 있어. 건방지. 자, 저 친구랑 이제 대화 좀 할게요. 야, 야. 이렇게 피하면 한 발 들어오죠? 왜? 할 것도 없잖아. Fuck you. <laughs> 사악한 왕. 나는 짱이야. 최대 탄환수 넉백 확률 50%. 그러면 50% 확률로 뒤로 밀려난다는 얘기네. 10턴마다 나이트 추가. 해자예요. 어허. 자, 하지만 격식예법을 차리는 게 좋죠. 훌륭한 대화수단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에게. 이거는 액티브 스킬이고 이거는 디버프 스킬인가 봐요. 왼쪽은 디버프, 오른쪽은 액티브. 그 다음에 이거는 나이트의 영혼이니까 뭐 이렇게 이동해보죠.
따라 바람이 불어오는 장전 곧. 예. <laughs> 어쭈, 너 봐라. 자, 여기로 오쇼. 어차피 나는 니는 나를 못 잡잖아. 그죠? 요렇게 흰색 라인으로밖에 갈 수가 없거든요. 그럼 여기 딱 대기합니다. 그러면 바로 날려주는 거죠. <laughs> 뭐야, 건방지게 라인업 추가? 못 써, 니들은. 건방지게. 자, 꼬시는 겁니다, 지금. 지금 여기로 들어가면 제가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 이렇게 이쪽, 이쪽이에요. 그럼 어디로 간다? 여기로 간다. 어쭈? 건방지게 안 와? 그럼 여기로 가죠. 그럼 나이트는 날려버리고 킹을 공격합니다. 장전. 뭐 계속 들어오든 말든 크게 관심 없어요. 킹을 죽여버릴 거니까. 약한 친구들이군요. <laughs> 오, 뭐야? 여왕입니다. 드디어 퀸입니다. Yes. 오, 공격력은 떨어지지만 검술이 생기군요. 요거 좋은데? 오케이. 뭐라고요? 공격이 최고라고. 방어 따윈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공격으로 가면 됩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빵, 빵 날리고 빵. 자, 들어와. 너 들어와. 그렇죠? 이럴 줄 알았죠? 네. 어쭈. 오, 잠깐 공성이 있네. 자, 그러면 제가 1로 이동하고 얘를 날리고 한번 더 날려야죠. 자, 요렇게 이동하고. 와, 아, 아니지. 에이씨, 잘못 봤다. 아, 이게 우리 장기, 저는 장기에 익숙한데 장기식으로 생각하면은 그 직선 방향으로밖에 못 가잖아요. 아, 이번 건 내 실수. 이번 건 내 실수. 인정, 인정, 인정했으니까 다 죽일 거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쭈, 건방지게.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안 올래? 건방지게. 죽으면 다 잃어요. 씨, 억울해. 자, 뒤로 빠지고. 발사. 아, 이거 죽으면 다 잃은 거. 드디어 여왕을 좀 보나 싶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자, 뭐라고? 아, 정의로운 단축 초시. 아, 사격시 반동 밀어낸다. 이러면 계산하기 힘들어지죠. 기만자의 도약, 폰. 야, 혁명군. 야, 요거 재밌어 보이는데? 공격력은 늘고 사거리는 줄지만 어차피 데미지를 꽉꽉 주자 이거죠. 일단 오케이. 2층입니다. 12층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쭉 건방지게. 아, 쟤네들이 추가되는 거구만. 여러분들. 야, 이거 골치 아픈데?
오우씨. 자, 오케이. 야, 이거는 내가 조금 계산하기가 쉽지가 않네. 데미지는 잘 나와서 좋네. 쟤네들이 끝으로 도착하면, 폰이 끝으로 도착하면 뭐가 생기냐면 어떤 직업으로든 변신할 수 있습니다. 자, 총알 채우고 좋아. <laughs> 2층까지는 쉽네요. 자, 여기서 얻어야 될 게 뭐냐? 발사각 공격력 2. 그러니까 이거는 디버프네. 적이 이렇게 더 늘어난다는 요런 단점이 생기고, 비숍을 하나 줄이고 폰이 6개 생기는 형태. 그리고 10턴마다 나이트가 하나씩 추가되는데 발사각 30에 공격력 2가 추가돼요. 그쵸? 자, 이렇게 가야죠. 재밌어요. 단순하지만 체스 특히 좋아하시면은, 특히 그리고 훌륭한 대화수단을 찾는 분이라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재미난 게임. 요? 일로? 안 와? 건방지게? 안 와? 아니, 뒤로 밀리는 거 골치 좀 아프네. 아유, 좋아요. 필요 없거든? 자, 견적 나오죠? 필요 없죠? 필요 없죠? 관심 없거든? 들어와. 왕부터 죽이면 되죠. 그래도 이 참 재밌는 아이디어 아닌가요? 자, 퀸이 나옵니다. 오, 오른쪽 클릭 장전한 탄. 오, 데미지를 한 방에 주는 거네요. 오케이. 요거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여왕 얼굴 좀 볼까요? 네, 한번 제대로 날려드릴게. 여기 있네요. 필요 없죠? 전진, 전진, 전진! 좋아. 좋아. 어딜? 건방지게. 아, 자, 퀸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캐슬이 아니었어요. 퀸이요. 자, 그러면 얘 사정거리에서 벗어나려면 여기까지 빠져야 되는데 위험하죠? 요렇게 빠지고 일단 갈깁니다. 안녕 퀸. 자, 필요 없죠. 아쭈 도망갔어요. 건방지게. 일단 건방진 것들은, 야, 저기 골치 아파지겠는데? 일단 왕부터 날려버리고 끝내죠. 좋아요. 자, 나이스입니다. 4층까지는 쉬웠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난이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저한테 도움이 되는 기능, 그 다음 부정적인 기능인가 봐요. 퀸이 하나 더 추가된답니다. 너무 골치 아픈데? 야, 이거 뭐야.
증원 카드의 속도를 반, 그러니까 아군도 적군도 둘 다 줄어들고 공격을 받은 부상 입는구나. 근데 퀸이 하나 더 추가되는구나. 야, 골치 아픈데? 자, 이제 5층입니다. 이미 폰이 너무 많아요. 비숍이 없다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일이지만 그만큼 까다롭죠. 아, 밀려나는 거야. 아, 진짜. <laughs> 어쨌든 요런 게임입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에요. 샷건 킹 체크메이트라는 게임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스팀에서 살 수 있습니다. 뭐 체스에 대한 관심, 그 다음에 샷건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좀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은 게임이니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또 다른 찍먹 영상, 공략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